여러분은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다고 믿으시나요? 그리고 지금보다 돈이 많아지면 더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개인별로 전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예라고 대답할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아니라고 대답할 겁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수많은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돈이고 이 돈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음식, 옷, 집을 얻는 데 필요한 수단입니다. 이 세 가지는 인간에게 있어 아주 기본적인 욕구인데 이를 충족시킬 수 없어도 행복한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따라서 돈이 없다는 것은 불행을 예측할 수 있는 지표 중 하나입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월급을 받자마자 일주일 내로 날아오는 모든 청구서를 지불한 뒤 남은 금액으로 한 달을 버틸 수 있을지 걱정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빚을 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꽤나 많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아마 이런 분들에겐 더 높은 소득이 생긴다면 정신적 압박이 사라지면서 걱정할 것이 하나 줄어들고 마음의 안정을 얻으면서 더 행복해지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행복을 극대화하기 위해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어야 할까요? 중소기업에 다니는 35세 A는 세후 300을 벌고 있고 대기업에 다니는 35세 B는 세후 500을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직 또는 사업을 하는 35세 C는 월 1000을 벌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월 500을 버는 사람은 300을 버는 사람보다 더 행복할 겁니다. 그렇다면 월 1000을 벌고 있는 C는 B보다 행복할까요? 아마 행복할 거라고 추측하는 것이 합리적일 겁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특정 지점 이상부터는 더 높은 수입이 더 많은 행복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2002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던 데니얼 카너먼에 따르면 돈은 특정 지점까지는 웰빙에 큰 도움이 되고 행복을 가져다 주지만 연간 7만 5천 달러 이상의 소득을 벌기 시작할 때부터 소득에 비례하여 행복이 향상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 7만 5천 달러는 미국 내 조사에서 나온 수치이며 거주하는 국가에 따라 이 수치는 더 낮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돈은 얼마를 벌어들이냐에 따라 내 행복이 비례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한 국가, 집단, 주변 환경에 따라 이보다 훨씬 적은 금액을 벌고 있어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사회적 비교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특정 회사에 입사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A, B, C 세 개의 부서가 존재하고 부서별로 제공하는 급여는 전부 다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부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A, B, C 각 부서의 사람들은 다른 부서의 사람들과 대면하거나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 A 부서에서 일할 경우 여러분의 연봉은 6천만 원이지만 A 부서의 다른 동료들 연봉은 4천만 원입니다.
B부서에서 일할 경우 여러분의 연봉은 7천만 원이고 B부서의 다른 동료들 연봉 역시 똑같이 7천만 원입니다. C부서에서 일할 경우 여러분의 연봉은 8천만 원이지만 C부서의 다른 동료들의 연봉은 모두 1억 2천입니다. 여러분의 행복감과 만족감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어떤 부서를 선택하실 건가요? 만약 절대적인 소득 수치가 가장 높은 C부서를 선택하기로 결정하였다면 이는 명백한 실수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많은 돈을 벌 수는 있어도 C부서가 가져다주는 행복과 만족감은 가장 적기 때문입니다. 행복감과 높은 만족도를 얻고 싶다면 A부서가 올바른 선택입니다. 이 집단에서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보다 더 많은 소득을 올리고 더 높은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 사람 모두 당신을 부러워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C부서에서 여러분은 주변 사람과 비교했을 때 가장 적은 소득을 올리고 능력이 가장 떨어질 수 있으며 아무도 당신을 존경하거나 부러워하지 않겠죠. 우리 모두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 자신의 순위를 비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것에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이것은 단지 인간의 본성일 뿐입니다. 시험에서 90점을 받았는데 다른 학생들이 전부 80점을 받았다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지만 똑같이 90점을 받았는데 주변 사람들 대부분이 95점을 받았다면 90점을 받아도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90점이 결코 나쁜 점수가 아닌데도 말이죠. 내가 잘해도 다른 사람들은 더 잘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얼마를 벌어야 행복해지는지에 대한 답은 내가 얼마를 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이 얼마를 버는지에 굉장히 영향을 받게 됩니다. 내가 월 500을 벌고 있다 할지라도 주변 지인이나 친구들이 월 1000 이상씩 벌고 있다면 자신의 수입에 만족하기 힘들어지고 주변인들이 더 잘 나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패배자라고 느낄 수 있는 겁니다. 학창시절에 성적을 받을 땐 A+가 최대치이고 이보다 높은 등급은 없으니 이 점수를 받았다면 매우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돈에 관해서는 최대치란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포함한 이 세상 사람들 모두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지금 주변 친구들에게 본인이 만족하는 월 수입은 얼마인지 한번 물어보세요. 100이면 100 전부 현재 소득보다 높은 금액을 얘기할 겁니다. 월 300만 원을 버는 사람들은 월 500만 벌어도 소원이 없겠다라는 말을 하지만 월 1000 이상씩 버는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질문을 했을 때 월 2000 이상씩 벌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수준의 소득에 도달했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욕망은 더 커질 겁니다. 월급 300을 주는 직장에 다니다가 월 500을 주는 직장에 스카웃되었다고 가정했을 때 기분이 어떠실 것 같나요? 그 순간의 행복이 치솟으며 아마 날아오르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착각하는 건 높아진 소득이 가져다주는 행복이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 행복은 매우 짧은 시간 동안만 지속이 될 것이고 서서히 이 높아진 수입에 익숙해져 버립니다. 그리고 월 500의 소득은 삶의 표준이 되어버립니다. 이제 앞으로 살면서 돈으로 인한 행복을 느끼려면 월 500만 원보다 더 높은 수준의 소득이 있어야 할 겁니다.
비단 돈뿐만이 아니라 소나타에서 그랜저로 차를 업그레이드하면 한 달 정도는 매우 행복하게 지낼 수 있어도 이 느낌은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그랜저는 당연히 소나타보다 좋은 차지만 새 차를 처음 인수받을 때의 흥분은 더 이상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 거주하게 되는 더 크고 넓은 집은 이제 표준이 되어버리면서 이보다 더 상위의 집을 꿈꾸게 됩니다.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객관적으로 삶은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다는 겁니다. 그러나 업그레이드 된 삶은 얼마 못 가서 그것이 표준이 되어버리고 금방 적응을 하며 이전과 별 다르지 않은 느낌으로 지내게 될 겁니다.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이 본인의 그릇에 맞지 않은 엄청난 돈을 가지게 되었을 때 일반적으로 그들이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은 일반인들이 경험하기 힘든 최고의 상품 또는 서비스에 서둘러서 돈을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삶의 기준은 급작스럽게 높아지게 되며 이 높아진 기준은 곧 그들의 표준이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최고의 경험을 하게 되면 이전에 좋다고 생각되던 것이 더 이상 좋아지지 않게 됩니다. 이미 이들의 표준은 다른 사람 입장에서 보았을 때 최고이니까요. 그러나 큰 돈을 버는 방법, 돈을 지키는 방법, 가지고 있는 돈을 불리는 방법 등을 전혀 모르는 이들은 조만간 예전의 삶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극심한 후유증을 겪게 됩니다. 그들이 경험했던 최고의 경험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니까요. 아무리 소득 수준이 높아져도 큰 지출을 불러일으키는 경험이 일상으로 돼버리는 것만은 반드시 피해야 할 함정입니다. 돈으로 행복을 가져다 주려면 얼마를 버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주변 환경이 정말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다시 강조드리며 이제 돈과 행복의 관계를 더 잘 이해하셨길 바랍니다.